변호사 상담 후 경찰 조사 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 상담 내용을 조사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하나요? 진술 시 유의할 사항은 무엇인가요? 조사 중 권리 보호를 위해 어떤 행동을 해야 하나요? 상담 내용을 벗어난 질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변호사와의 소통은 어떻게 유지해야 하나요? 조사 후 추가 조치나 대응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변호사 상담 후 경찰 조사에 임할 때는 상담에서 받은 조언과 전략을 철저히 기억하고 이를 일관되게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술할 때는 사실에 기반한 정확하고 명확한 답변을 유지하며 변호사가 권고한 범위를 벗어난 질문에는 신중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조사 중에는 침묵권 등 법적 권리를 적극 행사하고 부당한 압박이나 강요에 맞서야 하며 변호사와 긴밀한 소통을 통해 상황 변화를 즉시 공유하고 조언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조사 후에는 조사 내용을 정리하고 추가 자료나 증거 확보 등 후속 대응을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하며 변호사의 안내에 따라 필요한 법적 절차를 신속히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주의사항 준수는 경찰 조사에서 의뢰인의 권리 보호와 유리한 사건 전개를 위한 필수적인 대응책입니다.